맞춰보면 오히려 더 많이 가져가지고 더 많이 고생하고 더 많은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도 많죠. 그러나 아무 가진 것도 없이 순교반열에 들어가 순교한 사람이 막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잖아요. 주님이 또 기쁨으로 맞이해 주잖아요. 스데반 보십시오. 핍박받아서 돌에 맞아 죽으면서 세상적으로 보면 얼마나 실패자입니까? 그런데 하늘에서는요, 하나님이 주님이 보좌 우편에서 앉아 계신가 서 계시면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핍박받고 죽임을 당한 스데반을 향하여 박수를 치고 환영을 하고, 그리고 그 죽음을 죽음이라 하지 않고 스데반은 고요히 잠드느니라. 잠든 사람은 깨면 되는 거죠. 깨어보니까 주님 앞에 서는 거죠. 하늘나라 가 있는 거죠. 자, 이 말씀이 63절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길었는데 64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맞습니까, 여러분? 지금 주님은요, 여러분의 바깥은 말할 것도 없고 속 마음을 다 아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목적이 뭔지 알고 계십니다. 교회 생활을 왜 하는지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 중에 누가 예수님을 팔아먹을지도 아실까요, 뭘까요? 아시죠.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요, 교회 꼭 한 사람은 훼방꾼이 있더라고요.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 없으면 참 좋겠다. 그 사람은 좀 하나님이 처리해주면 좋겠습니다. 생각 들 때가 있어요. 근데 마침 그 사람이 뭐 없게 됐어요. 없게 되면 이제 되겠지 했는데 멀쩡한 사람이 하나 또 가룟 유다가 또 생기더라고요. 와, 차라리 그 사람이 있었으면 좋을 뻔했다. 왜냐하면 멀쩡한 사람, 그 사람은 꽤 괜찮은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 한 사람은 또 놓치게 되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제자 중에 12제자 중에 가룟 유다 한 사람 있었듯이 교회 안에도요, 가룟 유다의 역할을 하는 사람, 마귀 같은 사람이 한 사람 있어요. 근데 그 사람 있는데 그 사람도 우리 신앙을 위해서 하나님이 붙여놓은 거죠. 예, 그 사람이 막 찝찝고 그 사람이 막 자꾸 하면은 그것 때문에 더 기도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나는 저 사람이 안 돼야 되지 하면서 반면교사로 이렇게 세워주니까 도움이 또 된다고 그래요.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도움도 되고 해로움도 된다는 거죠.
오늘 그 열왕기상도 보니까 악인을 멸망시킬 때 악인을 사용해서 멸망시키더라고요. 그 이스라엘을 훈련시킬 때 저 애굽의 바로 왕을 통해 가지고 훈련시키더라고요. 하나님 역사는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아주 오묘하시고요, 섬세하시고요, 아주 신실하시고 틀림이 없는 하나님의 역사를 늘 묵상하시기를 바래요. 자, 봅시다. 66절 보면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했노라. 여러분, 주님 앞에 오는 것은 주님이 이끌지 않으면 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요 이 자리에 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따릅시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주신 하나님께 박수 한번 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요, 어젯밤에 못 일어나서 갈 수도 있어요. 오다가 교통사고를 해서 예배 못 참석할 수도 있죠. 예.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인 줄 알고요. 내가 떠나지 않았으면 떠나지 않은 것도 하나님 은혜고요. 예, 떠났으면 또 떠난 대로 하나님 뜻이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함부로 우리가 예단하지 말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중에 아하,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구나 깨달아지고요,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66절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않더라. 여러분, 한 2만 명이 떡을 먹었잖아요. 설설설설 떠났는데 나중에 제자들이 몇 명입니까? 12 제자가 있고요, 또 70 제자가 있고요, 120 제자가 있고요, 500여 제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이 떠났어요. 근데 이제 남은 제자가 12 제자가 남았어요. 야, 예수님 같으면 우리 같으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얼마나 실망이 되겠습니까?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뭐 우울증도 생길 수 있겠고 아주 좌절해서 일어날 수도 없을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전혀 숫자에 관여치 않습니다. 개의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해놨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정해놨고 부르시는 자를 정해놨고 그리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할 자를 정해놨기 때문에 숫자에 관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숫자에 너무 예민합니다. 뭐 숫자가 많이 있을 때는 막 만족하고 막 하다가 숫자가 줄어지면 힘을 쭉 잃고 낙심을 할 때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2만 명에서 12명으로 이렇게 쪼그러지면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하나님, 예수님은 절대 관계치 않고 그 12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도 떠나가려느냐 물었어요. 어떻게 물었다고요? 너도 떠나가려느냐. 근데 이래 물으니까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베드로는 항상 대답을 잘해요. 너희는 나를 누구나 하니까 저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베드로의 대답은 자기 혈육으로 대답하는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 대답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대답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도요, 예수께서 이제 너희도 제자들에게 열두 제자 가렸느냐 할 때 시몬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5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을 믿고 알아사옵나이다. 여러분, 대답이 괜찮아요? 어떤 대답이죠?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습니다. 영생의 말씀이신 주님을 믿습니다. 이 말이죠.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 바로 영생의 말씀이시나 영생의 말씀인 주께서 주께 우리가 있지 어디로 가겠습니까? 우리는 주님 없이는 못 삽니다. 주님이 없이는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주님 없이는 소망이 없습니까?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까? 그래야 돼요. 다른 거 다 있더라도 주님이 없으면 우리는 소망 없어요. 다 없어도 주님 계시면은 만족한 거예요. 아이고, 주님도 계시고 다른 것도 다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고민하는 분인데, 여러분, 그렇지는 않아요. 주님이 계시든지 아니면은 주님 없이 다른 것이 있든지 두 갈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결단하세요. 주님 없이 나는 못 삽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상 부귀 영화라도 주님과 바꿀 수 없어.
세상 명예와도 바꿀 수 없어. 세상 행복과도 주님과 바꿀 수 없어. 이런 신앙이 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길 바랍니다. 베드로처럼. 그래서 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이 고백까지 했지 않습니까? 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 이 말은 하나님의 보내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했냐면은 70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열두를 예수님이 택했다는 거죠. 이렇게 대답한 것도 예수님이 택해 주셨기 때문에, 불러주셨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지. 베드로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서 뭐 잘못하면 교만할 수 있는데, 교만을 할 수 없는 것은 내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고 내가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은 것은 주께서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 말을 하신 거예요. 근데 열둘 중에 하나님 다 택했지만은 한 사람은 아니라 그랬어요. 그 한 사람은 마귀니라. 근데 한 사람은 가룟 유다다 이렇게 지정 않고요. 한 사람은 있다 했는데 가룟 유다를 지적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어디까지 하면 예수님이 죽기 전에 성찬에까지도 가룟 유다를 불러들여서 성찬을 하고 발도 씻겨줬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 이름을 지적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데 끝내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71절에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가룟 유다가 배신하고 죽은 이후에 설명을 한 게 71절입니다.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 말씀은 시작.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자리라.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떠날 것입니까? 예수님을 따라 주님을 따라가겠습니까? 예, 결정을 잘 하셔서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 중심으로 사실지언정 내 중심으로 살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나는 생명의 말씀이 주께 있음을 알고 주는 아버지께서 보내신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주님과 함께 동거하며 동행하며 동역하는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교회에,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